뉴스 속의 진짜 스토리 뉴진스 시작합니다. 자, 이번 기사는 무섭습니다. 치아 절반 이상 빠져 얼굴 곳곳엔 멍. 이런 뭐겠어요? 잇몸에 뭐가 생겼길래? 뭐가 생겨서 이가 빠졌나 봐요. 멍이 들고. 이분 얼굴 사진도 이렇게 나왔는데 무섭습니다. 영국의 한 여성이 잇몸 질환으로 절반 이상의 치아가 손실돼서 치료를 받은 사연이 공개됐다. 잇몸 질환으로 인해 농양이 발생한 후 19개의 치아가 빠지거나 손실되고 나머지 치아는 노랗게 변했다. 터키에 있는 병원에서 임플란트와 브릿지 치료를 받기로 결심했다. 4시간 30분 동안 수술했고 남아있던 치아 13개도 모두 제거했다. 이후 임플란트로 10개의 치아를 심었고 브릿지를 하기 위해서 틀니를 착용했다. 근데 재밌는 건 이분이 어디 나라라고요? 영국이요. 근데 어디서 치료를 받았다고요? 터키요. 왜 터키까지 갔을까요? 싸니까 갔겠죠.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는 건강보험제도가 너무나 너무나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회보장제도가 잘 돼 있는 유럽, 뭐 이렇게 우리가 유럽의 의료 시스템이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5시 되면 집에 가요. 아파도 난 몰라요. 이게 사회주의의 의료 시스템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 일하는 것도 보장을 해줘야죠. 형평성을 가지고. 그렇죠. 우리처럼 밤새도록 의사가 응급실에서 고생하고 이러는 일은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서유럽의 사회보장제도가 잘 된, 그죠? 의료가 공공화됐다라고 얘기하는 데들은 대부분 다 동구권에 가서 치료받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어쨌건 간에 여기 있는 농양이 발생했다. 얼마나 관리가 안 됐으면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자, 그리고 이분 얼굴을 좀 보시면 어떤 일이 생겼냐면, 우선 1번으로는 이를 안 닦아서 이 테두리에 염증이 생겼고, 이게 잇몸뼈 안으로 들어갔고, 뼈 안에 들어가 있는 고름이 피부까지 뚫고 나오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피부에까지 염증이 진행된 겁니다. 근데 염증의 발생지, 고름을 만드는 원인이 어디 있어요? 치아 테두리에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관리 안 된 시기를 되게 오랫동안 방치한 충치가 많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도 염증이 생기면 치아 내부에 고름이 생겼으니까 어디로 가겠어요? 위로도 올라오지만 뿌리 끝으로 내려가서 고름 주머니가 잡힙니다. 그럼 뿌리 끝에 고름이 달려있는 거예요. 참 고마운 건 우리 몸이 이 고름이 뼈에 확산되지 않도록 계속해서 방어막을 쳐서 눌러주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방어 기전이 무너지면 뼈 안으로 고름이 확산이 됩니다. 그럼 아주 드문 경우지만 턱뼈를 잘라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충치 때문에요. 우리 몸한테 고맙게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 전신적인 상태가 안 좋거나 그러면 이게 갑자기 뼈 안으로 퍼지거나 피부로 진행될 수도 있는 거죠. 잘 닦으면 됐을 문제인데. 잇몸 질환도 똑같습니다. 그렇죠? 심각한 경우는 여기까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논문들도 띄엄띄엄 나와요. 이렇게 피부에 염증이 생겨서 호흡곤란이 오고 이래서 응급실에 실려갔다라는 그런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질병의 원인과 치료 방법이 명확하게 밝혀진 잇몸 질환. 매일매일 어딜 닦아야 돼요? 치아와 잇몸이 만나는 그 경계면, 그 부분을 잘 닦아서 염증 관리만 한다 그러면 치아를 빼거나 임플란트를 심거나 이분처럼 얼굴이 붓거나 이런 일들은 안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잇몸에 염증이 있는 경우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확산 외에도요, 잇몸 주변에 있는 혈관을 통해서 잇몸에 세균과 염증 물질이 온몸을 타고 돈답니다. 그래서 잇몸에 염증 가지신 분들은 내가 지금 못 느껴도 치매나 당뇨병이나 고혈압이나 이런 전신질환과 연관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평생 동안 건강하게 사시기 위해서는 우선 이부터 닦으셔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일 주변에서 다행히도 우리나라에선 거의 없습니다. 여기까지 사람들을 그냥 놔두지 않아요. 연말 되면 건강보험공단에서 엄청나게 문자 보내죠. 건강검진 받으러 가시라고. 최소한 그거라도 꼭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